자, 16번 문제입니다. 자, 이것은 해석을 잘 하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지만 해석을 잘못하면 어려운 문제가 돼버려요. 자, 볼게요. 실수 t가 있는데 t는 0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x가 t가 결정되면 x의 범위가 결정되는데, 자, x의 범위를 우리가 정의역이라 할까요? 자, 범위가 주어졌어. 자, t가 결정되면 어떻게 됩니까? X의 범위가 결정되죠. 그죠? 간격이 얼마죠? 요거 빼기 요거는 항상 간격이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그죠? 간격은 2야. 항상 정의역의 간격은 2야. 자, 예를 들면 t가 0일 때 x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T가 0일 때 x 정의역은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렇게 된다는 소리고, 예를 들면 t가 3분의 1이다. 결정되면 정의역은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2 더하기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어쨌든 간격은 2다 2로 t가 결정되면 정의역들이 바뀌면서 결정돼 버립니다. 자, 그랬을 때 2 sin 4분의 파이 x와 k가 모두 그죠? 모든 해의 개수, 이거와 얘가 만나는 모든 해의 개수를, 자, t가 결정되면 정의역이 결정되죠. 그죠? 그 정의역 안에서 만나는 해의 개수를 ft라 한다. t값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ft라 한 거예요. 근데 그 ft가 요 범위에서 한 개, 요 범위에서 두 개, 요 범위 아니네요. 요 값에서 두 개. 아, 이놈 아주 중요하네요. 그죠? 요 놈이 역할을 하겠네요. 그 다음에 요 범위에서 0개가 되도록 하는 A, B, C를 구하라. 단 조건은 A, B, C는 요렇다. A, B는. A, B, K를 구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요. 요 그래프를 생각해 볼게요. 자, y는 2 sin 4분의 파이 x다. 자, 이거 그래프 그릴 줄 알죠? 이 주기부터 생각할까요? 주기는 뭡니까? X 앞에 붙어 있는 것의 절대값, 계수, 얘 2파이니까 주기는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함수의 주기는 8. 이렇게 적어놓을게요. 뭐 이건 뭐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정의역의 간격이 항상 2니까 여러분 이것을 만족하는 걸 찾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죠? 예, A일 때만, 어떤 범위가 아니고 A일 때만, T가 A일 때만 만나는 점이 두 개야. 그죠? 그래서 자, 첫 번째 걸 생각한다면요. 첫 번째 걸 생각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T가 0일 때, 즉 정의역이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랑 얘랑 만나는 게 한 점이야. 그렇기 때문에 y는 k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Y는 k.
K가 음이면 0에서 2, 0보다 커나고 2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얘랑 얘랑이 만나는 점이 없어. 그러면 이 조건에 거슬려. 그렇죠? 그래서 K는 음은 아니야. 자, 그러면 K는 이쪽에 있는데, 자, 이것을 하기 전에 간격이 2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얘는 여기에 대칭이거든요. 그렇죠? 물론 여기도 대칭이지만 여기를 기준으로요. 자, 여기서부터 2가 되는, 요 간격이 2가 되는 정의역이 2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요게 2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 1, 이쪽 1이니까 아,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1, 여기 2, 아, 이거 3이네요. 그죠? 요 간격이 2가 되는 y는 k를 먼저 결정해 보세요. Y는 k. 자, 간격이 2야. 딱. 요 간격이 딱 2야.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시면요. 자, t가 만약에요. T가 0이다 그러면 정의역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0이면 쭉 계속 가보세요. 계속 어떻게 됩니까? 0, 2 차이로. 요거 여기까지 하나가 되죠. 그죠? 맞죠? 여기까지는 만나는 점이 요 정의역 안에서 만약에 2가 이렇게 결정됐다면, 요 간격이 2라면, 만약에 여기라면, t가 여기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요쯤 되겠죠. 그죠? 그럼 요 이 사이 간격에 만나는 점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 맞죠? 그죠? 맞죠? 근데요, t가 딱 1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T가 딱 1이야. T가 1이면 1에서 3 사이죠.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두 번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 정의역 안에서 몇 개 만납니까? 하나, 두 개 되죠. 그렇죠? 근데 t가 살짝 넘어가봐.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하나 만나죠. 더 가봐. 2단위로 계속 가봐. 계속 하나죠. 그죠? 자, 어디까지 하나입니까? 여기까지 하나죠. 그죠? 알겠습니까? 어떻게? 3. T가 3일 때까지 하나고 여기까지 하나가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살짝 넘어올게요. 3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만나는 점이 얘가 t가 6까지 가는 거죠. 그죠? 6까지 올게요. 만나는 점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맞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요. 아, 정의역이 2니까 0보다 크다 작다. K가 0보다 크다 작다를 결정해 놓고요. 여기서 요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간격을 2를 잡아가지고 결국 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이때가 딱 들어맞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A 값은 얼마입니까? A가 1이라는 결론이 나오죠. A가 1일 때만 그게 가능하죠. 1에서 A가 1로, T가 1로 결정돼버리면, 1로 결정돼버리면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 얘가 두 점에서 만나게 된다 하는 거예요. 요 간격이 2라면. 그렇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 만약에 여러분들 해보세요. 2보다 크면요. 이렇게 간격이 2보다 크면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서 이 간격으로는요. 절대로 이렇게 여기 간격이 2보다 크면, 요게 2보다 크게 되면, 간격이 2보다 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간격으로 움직여가지고 어떻게 만나는 점이 두 개 되는 게 나타나지가 않아요. 없어요. 두 개 되는 게 없어요. 근데 딱 이렇게 2 될 때 딱 드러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P가 결정됐어요. 그 다음에 요 A 값은 결정됐어. 그렇죠? 그 다음에 A 값 결정되고 어떻게 됩니까? 자, A가 자, 1. 자, 1보다 작을 때까지는 어떻게 됩니까? 한 점에서 만나고, 그죠? 맞죠? 여기서. 그 다음에 쭉 돼서 딱 1일 때, A가 1일 때, 그러니까 T가 1일 때는 두 점에서 만나고, 1보다 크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한 점이죠. 그죠? 자, 그러면 딱 3 되면요. T가 3 되면 하나 딱 되죠. 그죠? 그 다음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없죠. 그죠? 없죠. 그러니까 B는 얼마입니까? 3이 되겠죠. B는 3이다. 자, A는 1이고요. B는 3이야. 자, 그러면 이 K값은 어떻게 찾을까요? 여러분, 얘 K는 이게 K죠. 그죠? 어떻게 됩니까? 얘가 1과 3을 지날 때 원하는 K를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죠. 그죠? 여기다가. 자, 얘가 y는 2 sin 4분의 파이 x예요. 얼마일 때? X가 1일 때 값이 바로 K죠. 그러면 1 대입해볼까? 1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얘는 2 곱하기 2분의 루트 2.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K는 루트 2야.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K제곱이다. 자, 그러면 A는 1, 9, 2 해서 12가 답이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다시 복습해 보세요.